조회수가 높은 영상에는 싫어요 수도 높은 법이죠. 정말 유익한 정보라고 생각한 영상에도 싫어요는 어김없이 달립니다. 살아오면서 뒷담화 대상이 되지 않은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혹시 누군가가 나를 욕하고 험담해 그게 돌고 돌아 내 귀에 들어와 속상했던 경험이 있진 않으신가요? 온라인 취업 포털 사람인의 통계를 보니 80% 이상이 직장 내 뒷담화 경험이 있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뒷담화를 전혀 하지 않는다고 대답한 사람은 단 12% 뿐이었습니다. 휴게실과 술자리, 사내 메신저, 심지어는 한 명이 자리만 비우면 뒷말이 시작되는 경우도 있죠. 앞에선 아무 말 못하면서 나만 없어지면 내 험담을 하는 사람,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 심지어 없는 얘기까지 지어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마침 그 사람이 가까운 사이였거나 믿었던 사람이라면 큰 상처를 받게 되죠. 그 말을 들은 순간은 심장이 막 벌렁벌렁 뛰고 어떻게 그 사람이 나한테 이럴 수 있어 하면서 분노가 치밀어 올라오기도 할 것입니다. 속상한 감정을 추스르고 그냥 신경 쓰지 말자라고 생각하지만 사람 마음이 그렇게 생각처럼 쉽게 되진 않지요. 그 이후론 괜히 자기 자신에게 더 주눅들고 남들 눈치를 살피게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통해 나를 험담하는 사람들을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여러분과 나눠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누르셨다면 당신은 이미 지혜로운 어른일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시고 노년의 행복한 숲을 함께 가꾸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를 험담하는 사람을 대처하는 방법. 첫 번째, 개가 짖는다고 해서 화내지 않는 것입니다. 욕먹는다는 것은 인간관계에서 필연이고 어쩌면 열심히 살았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특별한 일도 아닌 매우 일상적인 것이죠. 나에게 와서 뒷담화하는 사람은 이미 내 흉도 다른 사람한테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지어 없는 얘기까지 지어내는 사람들도 있죠. 그런 사람의 말에 화를 내게 되면 내 감정을 그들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눈치 보는 것보다 자신에게 더 큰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진짜 괜찮은 사람들이 그렇게 뒤에서 남의 흉을 볼까요? 아니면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낮고 피해의식과 불안이 높은 사람들이 남들을 흉보며 깎아내릴까요? 우리네 인생에는 여러 가지 성격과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더불어 살아가게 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자신을 기준으로 생각하여 남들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와 맞지 않는 사람을 헐뜯고 남들이 자신의 생각에 동조하길 바라는 마음에 험담을 합니다. 우리는 이런 말들에 흔들릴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설사 내가 잘못하거나 실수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말들이 흘러나왔다고 해도 자기 자신을 비난하며 소극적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현명한 사람이라면 뒤에서 험담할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불편함을 솔직하게 얘기하고 수정하고 개선해 서로 오해가 없도록 해야 하는 것이지요. 이런 상황에서 화가 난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겪는 일반적인 감정입니다. 화를 내는 것이 잘못된 것만은 아니며 통제하고 억제해야 하는 것도 아니죠. 그러나 자신을 위해서 화를 잘 다스릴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기서 쇼펜하우어는 인생을 고통의 연속이라고 한 말을 짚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 고통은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말에 집착하고 기대하기 때문에 온다라는 것이죠. 화는 대부분 우리가 몰랐던 것이거나 기대했던 것과 너무나 달랐을 때 생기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바랬거나 의존하지 않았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따라서 우리가 화를 덜 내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잘 관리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화라는 감정에 너무 빠져 있지 말고 한 발짝 나와서 내가 그 사람에 대한 기대가 너무 컸었구나. 내가 이런 부분이 부족하구나. 그 사람이 나의 부족함을 잘 몰랐구나 하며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사람에 대한 불필요한 바람이나 기대를 너무 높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화를 덜 내면서도 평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화를 내는 대신 마음의 평화를 찾고 감정을 더 잘 다스리려고 노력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나를 험담하는 사람을 대처하는 방법 두 번째, 눈치 보지 말고 더 당당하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지속된다면 뒷담화하는 사람에게 가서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 나에게 직접 얘기하라고 말하세요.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사람들의 눈높이에 나를 맞추려는 데서 모든 불행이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나로 평생을 살 수는 없고 나는 어쩔 수 없는 나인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당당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욕먹는다는 것은 열심히 살았다는 증거이기도 하듯 다양한 인간관계에서는 수난과 고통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악의 없이 진심으로 대하고 배려하고 친절히 표현해줬다고 해서 상대방 모두가 내 진심을 알아봐 주는 것도 아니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사람들은 다양하며 처한 환경도 기질도 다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하는 말들에 흔들려 눈치를 보게 되면 그들은 더욱 자신의 말의 정당성을 갖추게 되고 나를 더욱 낮잡아 보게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피하지 말고 더욱 당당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근거 없는 말들이라면 무시하거나 단호하게 제지하세요. 혹시 나한테 부족함이 있었다면 문제를 확인하고 해결하려는 노력을 하면 됩니다. 불편함에 소극적으로 들거나 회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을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항상 나 자신이 을인 것 같고 항상 모자란 것 같은, 자꾸 남과 비교하게 되니 자존감은 더욱 낮아지고 안 그래야지 하면서도 계속 남들의 말에 휘둘리는 사람이 있죠. 이런 생각이 오래되면 자기 자신을 비난하는 것도 습관이 됩니다. 내가 그럼 그렇지, 뭐 하나 잘하는 게 없네, 나는 좀 문제가 있어 라며 자기 자신에게 부정적인 말들을 쏟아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이 스스로에게 하는 말입니다. 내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면 사람들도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게 됩니다. 또 남들의 부정적인 시선에 실망하고 좌절했다면 무슨 큰일 난 것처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살아오면서 뒷담화 대상이 되지 않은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대부분은 자신의 일에 바빠서 그렇게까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뭐라고 말했든 내가 어떤 행동을 했든 그 순간인 것이죠. 그들도 또 다른 일상으로 돌아갈 뿐인데 그런 말들에 너무 마음 쓰며 나만 과거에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 자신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다른 사람들의 거울에 비친 모습대로 살지 말고 자신의 기준에 맞게 기죽지 말고 당당하게 살도록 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나를 험담하는 사람을 대처하는 방법 세 번째, 오늘 하루만 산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날은 단 한 번뿐인 소중한 시간이죠.
쇼펜하우어는 동물들이 현재에만 집중하여 걱정과 불안이 없다는 점을 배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에 일어난 일들에 대한 후회나 미래의 걱정으로 현재를 제대로 살지 못하곤 합니다. 어떤 일들에도 집중하기가 어려워지는 것이죠. 동물들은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이 없기 때문에 현재에 집중함으로써 간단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갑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 불안은 깊어지고 걱정은 현실에 걱정할 일들을 불러오게 됩니다. 남들 시선에 불안에 떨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그저 오늘 주어진 시간을 꽉 차게 충실히 살아낼 때 더 나은 내일은 자연스레 따라오는 것입니다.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인생의 마지막 시간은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이죠. 오늘은 곧 다시 태어남입니다. 남들 시선에서 벗어서 그저 오늘 다시 태어남에 감사하고 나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들, 건강한 식사하기, 운동하기, 청소하기, 깨끗하게 씻기와 같이 일상의 사소한 일들을 미루지 않고 묵묵히 해나가는 것입니다. 남들 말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내게 즐거움을 주는 일들에 집중하며 가장 나다운 나를 찾아가세요. 만약 봉사하는 일이 내게 즐거움을 주는 일이라면 남을 돕는 것이 내게 가장 유익을 주는 일인 것이죠. 이렇게 쇼펜하우어는 노년에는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기도 했죠. 독서, 취미, 기술 배우기 등 자기 자신에게 흥미가 있는 것들을 배우는 것이 정신적으로 활기차고 유연함을 줄 것입니다. 나를 험담하는 사람을 대처하는 방법 네 번째, 혼자 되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려고, 사회에서 좋은 사람으로 인정받으려고 자신을 맞추며 애쓰지 마세요. 모든 사람들은 불완전합니다. 각자 처해진 환경과 상황에서 자신만의 불안과 고통을 다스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행복하게 산다는 것은 앞에 놓여진 고통을 잘 견뎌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자신에게 일어난 현재의 경험들을 바라보고 성찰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한 것이지요. 철학자들의 명언이 합리화의 도구가 되어선 안 되는 것처럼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본래 기질에 맞게 충실하게 살아가되 부족한 부분도 자신에 대한 비난 없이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혼자 있다는 것은 곧 자유로운 인생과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를 향한 첫걸음일 수 있습니다. 인간은 혼자일 때만이 진정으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고독한 시간을 이용해 자신을 더 깊이 알아가고 이해하며 그 안에서 삶의 진정한 의미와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쇼펜하우어는 고독을 긍정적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고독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자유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혼자 있는 시간 동안에만 자신의 내면과 깊이 대화할 수 있으며 진정한 자유를 체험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나오는 조언이죠. 그러니 혼자 있는 것을 고독하고 외롭다고 느낀다면 그 시간을 자신과의 만남, 자기 발견의 소중한 기회로 삼아보세요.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자존감을 높이고 자유를 느끼며 삶에 더 큰 의미를 찾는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인 시간을 즐기는 방법을 배우면 남에게 의지하지 않기에 혼자 있음 자체가 외롭지 않고 오히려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세상을 열린 마음으로 보되 자신의 내면적인 가치와 신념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더욱 중요하죠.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진정으로 가치 있다고 느끼는 것에 집중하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만족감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통해 나를 험담하는 사람을 대처하는 방법 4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드리고 노년의 숲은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개가 짖는다고 화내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 눈치 보지 말고 더 당당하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오늘 하루만 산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혼자 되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진정한 행복과 만족은 타인에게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면의 평화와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죠. 가족과 주위 사람들의 시선이나 평가에 너무 압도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자기 자신만큼은 절대 인정해주고 스스로의 삶을 꽉 쥐고 나아가세요. 마음이 힘들 때마다 스스로를 믿고 딱 오늘 하루만 앞으로 걸어가다 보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소중한 순간들을 즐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변화를 추구하고 성장하는 사람은 늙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삶은 배움의 연속이고 우리는 경험을 쌓으며 매일 성장하고 있습니다. 노년의 숲을 통해 변화와 성장을 바라는 여러분은 이미 우리 세대의 소중한 어른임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행복한 노년을 위한 비밀의 숲, 노년의 숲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노년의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